여러분은 사랑한다는 게 어떻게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예전에 저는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제 남동생을 저희 가족들이 참 사랑하는데요. 가족들이 동생을 사랑하는 모습이 다 다른 거예요. 동생이 힘든 시간을 지날 때 저는 동생을 사랑해서 참아주고 기다려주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근데 저희 아빠는 동생을 사랑해서 계속 말하고 뭐라고 하고 혼내는 거예요. 또 저희 엄마는 동생을 사랑해서 어떻게든 돕고 대신 해결해 주려고 했어요. 여러분, 이 중에 뭐가 사랑일까요? 각자의 기준마다 또 스타일마다 다를 겁니다. 저는 결국 이게 다 사랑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좀 더 확실하게 알 수 있는 사랑에 대한 정의가 있습니다. 성경은 사랑을 이렇게 말합니다. God is love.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이 사랑이시래요. 근데 이 사랑이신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다양한 상황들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는 강이 변하여 광야가 되게 하시며 샘이 변하여 마른 땅이 되게 하시며 또 광야가 변하여 못이 되게 하시며 마른 땅이 변하여 샘물이 되게 하시고. 강이 광야가 되게 하시는 게 사랑인가요? 그렇게 해서 이제 겸손하게 하려고? 아니면 마른 땅이 샘물이 되는 게 암, 그게 풍성하니까 사랑이지. 그게 사랑일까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저에게 주셨던 감동은 우리가 주목할 것은 이런 눈에 보이는 상황이나 환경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어떻게 했는지를 성경은 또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이처럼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도 백칠 편 내내 가장 많이 하고 있는 말이 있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리로다. 아멘. 왜 이렇게 말하나요? 오늘 시편 백칠 편은 이스라엘이 포로에서 해방되어 고향으로 돌아오며 찬양하며 쓰여진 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렇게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감사할 수 있는 이유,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지금 나의 상황이 광야이건 샘물이건 그것과 관계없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셔서 영생을 선물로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지혜 있는 자들은 이러한 일들을 지켜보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달으리로다. 아멘. 여러분, 혹시 광야가 강으로 바뀌냐 아니냐를 두고 내가 사랑받고 있냐 아니냐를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러한 여러 상황들로 인해서 낙심하거나 또는 만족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의 감사와 사랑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어제 주일 말씀처럼 어떤 연약함도 어떤 고난도 하나님의 사랑보다 크지 않습니다. 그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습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이미 그 사랑을 소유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지혜 있는 자들은 하나님 안에서는 모든 것이 사랑이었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다운아, 예은아, 상황과 환경으로부터 느끼는 사랑이 아니라 이 영원한 구원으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오늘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영의 눈이 열려지는 지혜 있는 우리 모든 예림리트 되기를 축복합니다. 책 이기는 삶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모든 이적 중에 가장 큰 이적, 곧 지옥에 떨어져야 마땅한 죄인이 구원을 받는 것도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을 통해 은혜로 받는 것이다. 하물며 치유나 형통, 회복된 결혼 생활처럼 그보다 훨씬 더 작은 이적들은 더욱더 믿음을 통해 은혜로 오지 않겠는가. 여러분, 이번 한 주 우리에게 이 믿음이 분명해질 것입니다. 같이 이렇게 선포하며 이번 주를 시작해 봅시다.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다. 언제나 주님의 은혜가 더 크다. 언제나 주님의 사랑이 더 크다. 아멘. 이번 주도 화이팅!